네, 안녕하세요. 삼공사공 내산내집의 연호진입니다. 자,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가 야당의 압승으로 끝나면서 자, 서울시장이 오세훈 시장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자, 오세훈 시장이 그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 어떻게 되는지 오늘 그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자, 삼공사공 내산내집의 멘토 이영삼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삼입니다.
네, 박사님.
네.
그 서울시장이 오세훈 후보로 이제 오세훈 시장님이 됐죠.
네. 네.
네, 결정이 됐습니다.
네네. 네.
아, 그로 인해서 지금 어, 서울이 굉장히 좀 들썩이고 있는데요.
네네.
네, 과연 서울의 부동산 시장이 향후에 어떻게 될지 거기에 대한 분석 좀 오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 과거에 오세훈 시장이 폈던 부동산 정책의 대표적인 게 한강 르네상스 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네,
한강 르네상스 계획은 이제 크게 얘기하면 한강에 대한 고층화 계획이거든요.
네,
고층화. 랜드마크가 없다. 그러니까 서울 시내에 보면 크게 랜드마크 할 만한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면 뭐 뉴욕이나 아니면 어디를 보면 뭐 엠파이어 스테이트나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얘기하면 고층화를 하는데, 서울시는 지금 유일하게 랜드, 저 롯데월드 타워, 옛날 그 이전에는 이제 롯데월드 타워 이전에는 아, 육삼 빌딩이 유일했죠.
어,
음, 참 서울의 위상에 맞지 않는 랜드마크 빌딩이 없다라는 거에 이제 기인을 한 거고, 어, 그거에 따라서 이제 아파트도 고층화를 주장을 했었어요. 한강 르네상스 계획의 가장 큰 게, 어, 상암에 백 층 넘는 거, 그 다음에, 어, 용산의 국제업무단지를 만들어서 백 층 넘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어, 성수에, 어, 성수 전략지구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고층화 아파트를 짓게 하는 거, 지금 이미, 어, 많이 이제 진행이 됐지만, 또 그런 거, 또 하나는 이제 삼편탄 자리, 그러니까 뚝섬의 삼편탄 자리 쪽을 고층화해서 그 랜드마크를 고층화시키는 거가 이제 주요 내용이었죠. 근데 이제 엉뚱한 뭐 행동으로 인해서, 어, 십 년 만에 다시 복귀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 한강변 아파트에 어떻게 보면 초고층화를 이제 이룬다고 생각을 하면 될 텐데, 자, 그럼 기존에 그 있던 그 공공재개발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네. 아마 공공재개발 쪽은 그렇게 크게 흔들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공공재개발 쪽은 그렇게 크게 흔들리지 않은데, 아, 가장 크게 이제 영향을 받는 거는, 어, 아마 재개발 쪽과 재건축 쪽이 아닌가.
네네.
이렇게 이제 그 일 년 한 이 개월, 삼 개월 남아서 뭐 어떻게 크게 바꿀 수는 없을 겁니다.
음,
근데 이게 하나의 신호탄이죠. 나 그동안 정부의 일괄적인 규제의 일변도에서 뭐로 바뀌는 거냐면, 아, 이제 부동산 정책에 더 이상 큰 규제가 나오기 어려운 그런 걸로 이제 바뀐 거죠.
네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어, 대부분이 올 유월부터 시행되는 여러 가지 중과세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집을 팔고 뭐 이러는데 이제, 아, 똘똘한 한 채나 여러 가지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갖고 있는 서울의 재개발이나 재건축 갖고 있는 분들은 이제 견디기로 넘어가는 거죠.
어.
그런 게 하나의 신호탄 아니냐, 시그널 아니냐, 이렇게 봐야죠.
네.
네.
어떻게 보면은 그 레임덕 현상의 시초가 되지 않느냐, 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당연히 이제 시초가 됐죠. 음. 시초가 됐고, 어, 정책에 대한 얼마나 그 민심이 그 부동산에 대한 거에 실망했는지를 어, 이번에 여실히 보여줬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다음에 있을 일 년 삼 개월에 있을 후에 있을 십오 개월 후에 있을 우리 그 지방선거나 이런 거에서도 이 오세훈 시장이 이게 한번 던져놨던 이제 여러 가지 부동산에 대한, 어, 규제 완화 이런 것들을 그 사람들이 그걸 또 다시 규제하겠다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가 말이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면 당연히 재개발과 재건축, 특히 재건축이 가격을 아마 이끌고 나가지 않겠느냐 생각합니다.
음.
특히 강남 그 강변, 한강변을 끼고 있는 아파트 가격들이 지금 재건축을 무지하게 다 노려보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거기다 이제 대단지로 얘기하면 목동, 양천구의 목동 단지들, 그 다음에 여의도의 여의도 시범 아파트를 비롯한 여러 단지들 다 지금 재건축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음. 가장 큰 이제 핫 이슈가 압구정 아파트들 같은 음. 경우가 거기에 해당이 되죠.
네, 안 그래도 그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그 압구정동의 그 현대아파트라든지 대치동의 은마아파트가 이제 또 재건축 단지의 사업성이 또 개선이 되니까 또다시 그 사업 추진에 그 제대로 제동이 걸리는 거 아니냐.
네. 네. 네.
네, 또 이렇게 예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 자체는 그걸 아마 실현시키기는 어려울 거예요. 음. 실현시키기는 어려운데 문제는 다음 시장이 나와도 지금 오세훈 시장이 던져놓은 이 그 규제 완화가 그대로 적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어,
지속적으로 해나갈 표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그걸 풀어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지금 당장 생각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아, 아무리 지금 반포나 이런 쪽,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하면 개포나 이런 쪽이 아파트 가격, 강남 쪽이 아파트 가격이 높다 하더라도 파급력이 그것만을 해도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됐었는데, 아, 압구정이나 이런 단지들이 대규모로 만약에 재건축을 허가를 받고 초고층화 된다 그러면 어떤 효과가 발생을 하겠어요?
음,
가격, 재건축 아파트 가격뿐만이 아니고 기존에 있던 아파트 가격 모두가 상승으로 돌아설 수밖에 없어요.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또 하나는 삼십오 층 묶어놨던 게 오십 층 뭐 이렇게 풀어준다 그러면, 자, 고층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뭐가 먼저 상승하겠어요?
네네.
조합원들의 이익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왜냐하면 삼십오 층하고, 어, 오십 층하고 십오 개 층 차이가 나지만 그게 어떤 차이냐 이렇게 얘기하면 고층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가 가격은 많이 올라간다라는 거죠. 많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지금 재건축 자체의 사업성도 좋아지지만 조합원 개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익도 굉장히 커진다라는 얘기가 되고, 그렇게 커지고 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다른 아파트들도 가격이 똑같이 따라 올라간다라는 얘기가 돼요.
음, 결국은 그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들이 그 가격 상승을 견인시키는 또 역할을 할 거다.
그렇죠.
이 말씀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현 정부가, 현 문재인 정부가 그거를 굉장히 규제를 많이 한 거죠.
음. 어.
안전진단이나 이런 걸로 문제에서 많이 규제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신호탄이 터진 거죠.
아, 그럼 또다시 아파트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상승장이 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지금 당장의 상승장보다는 재개발 재건축을 필두로 해서 지금 뭐 움직이게 될 거고, 그거가 이제 희망을 갖게 되는 거죠. 특히 압구정이나 이런 데들 같은 경우, 목동이나 여의도 같은 경우 이런 데들 대규모 있는 상계동이나 이런 데들 같은 경우도 아마 굉장히 큰 희망장으로 해서 상승을 이끌어가는 견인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음. 음.
음.
네. 자, 또 그런 반면에 정부에서는 그 서울시 부동산 정책에 협력해야 한다는 또 이런 입장을 또 비추고 있어요.
네. 네.
보니까 부동산 정책의 큰 틀은 흔들림 없이 유지되어야 된다고 네. 생각한다고 또 이렇게 홍 부총리가 또 얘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그 오 시장의 부동산 정책이 어떻게 보면 그 여당과 약간 조금 상충할 수 있는 그런 소지도 좀 있지 않을까요?
네. 많죠.
네.
당연히 뭐 지금의 이제 뭐 문재인 정부하고는 서울시장 그 야당 쪽하고는 당연히 상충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바로 이제 홍, 어, 부총리가 아, 진화에 나선 건데 이미 이제 신호탄이 터졌다라는 게 그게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규제 일변도에서 어, 신호탄이 터져서 야, 아마 여당에 대해서도 일부가 나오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야당이 되면서 일단 신호탄이 터진 거가 중요한 거죠. 아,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이, 삼 년 뒤에는 어떤 완화 정책이 나올 거다라는 이제 하나의 신호를 준 게 그게 시장에 반응을 하죠. 그럼 견디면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예.
네, 그렇게 되면 결국 우리가 그 삼공사공 내산내집의 취지에 맞는 결정적인 질문 하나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러면 지금이라도 어떻게 내 집 마련을 해야 됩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지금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뭐 나중에 공급이 많아질 거니까 아, 지금 뭐 사전 청약을 삼 기 신도시하고 그다음에 아, 다른 뭐 재개발 재건축을 노려라. 그런데 삼공사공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점수가 안 됩니다.
음.
청약 점수가 민영으로 재개발 같은 경우는 다 민영이 되니까 공공이 들어갈 확률이 별로 없죠. 두 번째, 분양가가 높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금이 없죠. 그러니까 점수와 자금이 문제가 되죠.
아, 결국은 그 당첨이 된다고 하더라도 들어갈 또 자금이 문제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삼기 신도시의 이제 사전청약 같은 경우가 올 하반기에는 나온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사전청약 자체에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그 정도 사전청약에 들어갈 수 있는 자금을 갖고 있는 분들은 대부분 연봉이 또 안 맞아요.
음.
연봉이 오버돼 버리는 거죠. 그 또 안 되는 분들은 또 그걸 기다리고 계시는데 안 되는 분들은 그걸 기다려도 자격이 또 안 돼요.
어.
여러 가지 의미로 어 사실 힘들죠. 그래서 지금 뭐 저는 강력하게 얘기를 합니다. 내 집 마련하시는, 내 집 마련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불 보듯이 지금 뻔히 보인다는 거죠. 지금 불 보듯이 뻔히 오세훈 시장이 이제 당선되면서부터 이미 올라갈 거가 예측이 되고 이, 삼 년 뒤입니다.
네.
계속 올라갈 거라는 게 예측이 되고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거다라는 거죠.
어. 자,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자, 그렇다면 이 오세훈 서울시장의 당선이 서울 아파트는 물론이거니와 경기도 아파트 가격 상승에도 영향을 미칠까요?
네. 당연히 미칩니다. 왜냐하면 자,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 당연히 서울 근교에 있는, 서울을 끼고 있는 경기도 전체 가격들은 당연히 키, 키 맞춤으로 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지금 계속 이제 지티엑스 D, 자, 에이비씨 라인으로 해서 그리고 전철 라인으로 해서 가격에 이미 뭐 외곽 같은 경우도 십억대 아파트가 나오고 음. 수원 같은 경우도 십억대 아파트들이 즐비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뭐 신도시라고 하는 데들은 다 몽땅 거의 뭐 칠, 팔억에서 십억 넘어가는 아파트들도 나오고 있어요. 당연히 서울이 올라가 주면 서울의 중심, 강남권이 올라가 주면 특히 어, 가장 큰 파급 효과가 아마 압구정일 텐데 압구정, 반포 이런 데들이 올라주고 잠주공, 잠실주공 오 단지나 은마 가격이 올라주면 당연히 외곽에 서울 경기 지역에 당연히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칠 겁니다. 음.
흔히들 말하는 불장이 계속될 거라고 보시는 거네요.
네.
그죠?
이걸 앞당겼다고 봐야죠. 음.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었던 거를 앞당긴 사태가 일어난 거죠. 네. 음.
네, 그러면 그 당분간 그 부동산 시장이 계속 불장으로 유지가 될 거라고 보시는 건데, 그럼 지금이라도 어디에 투자를 하고 어디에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좀 더 좋을까요?
지금 가장 좋은 건 이제 서울에 들어올 수 있으면 가장 좋죠. 어, 서울의 재개발이 가장 수혜를 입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네.
재건축은 아무래도 정부하고의 아마 그 마찰이 생길 겁니다. 음. 시장 권한도 있지만 정부, 국토부 권한도 있고 정부 권한도 있기 때문에 좀 문제가 생기는데 재개발은 둘이가 같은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음.
재개발에 대해서는 같은 생각을 갖고 있고 오세훈 시장도 공공재개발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반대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어쨌든 이제 재개발이 가장 큰 수혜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고, 그럼 서울에 투자하는 게 가장 또 유리하겠죠. 그런데 이제 돈이 없으면 저는 아, 서울 지역, 서울 외곽 지역 중에서 인천 쪽을 저는 굉장히 주목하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
왜냐하면 인천이 아, 이유를 들면 여러 가지죠. 서울에, 서울 인근 지역에서 제일 지금 싼 데가 인천이에요.
음.
또 하나는 인천에 많은 분들이 그, 그 이전에 이, 삼 년 전, 삼, 사 년 전에 많은 투자자들이 인천에 굉장히 많이 투자가 돼 있어요.
음.
그리고 법인들이 투자가 많이 돼 있어요.
네.
그럼 법인들이 올 유월 달 이전에 종부세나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일단 똘똘한 한 채 쪽으로 돌아서기 위해서는 인천이나 이런 물건들을 매각할 수밖에 없어요. 음. 지금부터 시작해서 어, 오월 말까지 아마 잔금을 얘기하는 게 나올 텐데 음. 그런 것들에 대한 거가 상당히 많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인천이 앞으로 뭐 조금 입주장이 힘들 수도 있어요. 재개발을 변하니까. 어, 지티엑스디나 이런 거에 가장 큰 수혜 지역이 또 인천이 될 수도 있고, 앞으로도 인천이 지금 현재 상대적으로 다른 주변 지역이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인천 시내 가격이 인천 어, 시내 가격 자체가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쪽을 노려보시는 거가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자금이 많으면 당연히 서울로 들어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금이 안 된다 그러면 지방에 이제 구축, 그러니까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가능한 지역을 찾아보는 것도 상당히 유리하다. 그중에 인천을 저는 좀 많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말씀하신 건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어떤 빌라라든지 그런 부분도 다 해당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인천 쪽이나 아직까지 돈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가지고도 살 수 있는 데들이 인천 지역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돈이 없다고 아파트를 못 투자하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투자할 때는 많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내산 내 집에서는 반드시 이제 젊은 친구들은 집을 사놓고 그 내가 그 제일 어이없는 게 이천만 원 갖고 집을 내 집을 들어갈 수, 그건 빌라밖에 못 들어가요. 그거는 알고 그냥 투자해 놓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투자해 놓는 걸로 갭 차이나 이런 걸로 투자해 놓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인천 쪽이나 이런 쪽은 아직도 기회의 땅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단지 이, 삼 년 동안은 힘들 수 있습니다. 왜? 입주 물량이 이, 삼 년 동안에 굉장히 인천이 많습니다. 음.
음.
네, 투자에 대해 또 오해하시는 분들 많을까 봐 말씀드리는 건데요. 사실 그 삼십 대가 모아놓은 금액으로 지금 서울에 있는 집을 사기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가격적인 측면을 투자를 통해서 확보를 해놓고 그 집, 지방에 있는 빌라라든지 지방에 조금 저렴한 아파트부터 진입을 해서 조금씩 이렇게 상급지로 갈아타라.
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렇죠. 근데 그 지방이라고 얘기한 거는 서울 수도권을 <laughs> 벗어나면 안 되는 거죠.
네네네, 그렇죠. 서울 수도권.
수도권을 벗어난 지역에서 하기는 좀 어렵고, 또 하나는 이제 뭐 분양장이 괜찮은 데들도 있고요.
음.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회는 많습니다.
음.
기회는 많은데 용기가 없는 거죠. 결단을 못하고 용기가 없는 거니까 그 기회를 꼭 잡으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네.
물론 이제 그 기회라는 거는 부동산이라는 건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견딜 수 있는 힘이 필요한 거죠.
음.
네.
네, 삼공사공 내산내집, 어, 오세훈 서울시장의 당선으로 인해서 앞으로 아파트 시장, 주택시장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다고 하시니까요. 잘 생각해 보시고 잘 판단하셔서 현명한 내 집 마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